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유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화점 한칸협공 정석에서 나오는 어, 변칙수 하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 장면도 오기 전에 이 화점에서 날일자 걸치고 한칸 협공했을 때 삼삼 침입하는 이 정석 변화 다들 알고 계시죠? 거의 국민 정석입니다. 자, 백이 차단을 하고 밀어 올리고 뻗어줄 때 귀쪽을 젖히고요. 막고 이었을 때 아래쪽으로 가만히 연결하고 흑이 마지막 획수로 한 칸 뛰어가는, 자, 이게 기본적인 정석 수순입니다. 흑은 실리를 차지하고요. 백은 세력을 차지하는, 자, 이곳이 기본 정석 수순인데 조금 전에 장면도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뻗지 않고 젖혀오는 수, 자, 이럴 때 어, 많이 당황하시죠? 당황하셨죠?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실력이 약할 때 인터넷 바둑 둘 때 이런 경우 참 많이 겪었었습니다. 참 고민스럽더라고요. 젖혔을 때 막자니 왠지 뭔가 손해보는 느낌 들죠. 왜냐하면 기본 정석은 뻗고 귀쪽을 먼저 젖혀 이어서 한 집이라도 더 귀에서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데 백이 그거를 먼저 젖혀오니까 왠지 뭔가 손해를 보고, 아, 이게 혹시 정석보다 더 좋은 수인가? 고민이 될, 될 정도더라고요. 자, 백이 이렇게 젖혀왔을 때 흑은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여러 가지 수가 있겠죠. 뭐 일단 막는 거, 뻗는 거, 젖히는 거, 뭐 한 칸 뛰는 거. 자, 인공지능은 여기서 젖힐 때 무조건 여기를 막으라고 합니다. 뭐 제가 지금 생각할 때도 당연히 막아야 되는 자리고요. 자, 막지 않고 뭐 젖혀가는 수, 자, 이런 수는 큰일 납니다. 당장 끊어갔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귀 쪽을 막고 이런 식의 진행이 될 텐데요. 아직 귀 쪽에 있는 흑이 못 살아 있어요. 그래서 계속 밀어가야 되는데 또한 중앙 쪽에 끊어놓은 돌도 약, 약해져 있죠. 어쨌든 뻗어서 같이 싸워야 되는데 백은 아래쪽으로 넘어가는 순간 걱정거리가 없습니다. 중앙 쪽에 있는 흑돌하고 양쪽에 있는 백돌하고 싸우기에는 흑이 거의 망한 수준이라는 거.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젖혀갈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흑이 요렇게 단수치는 건 더더욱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뻗었을 때 귀 쪽에 있는 돌을 살리기가 어렵습니다. 막아가는 건 당장 끊어서 안 되고요. 귀 쪽에서 막아서 뭔가 하려고 하더라도 꼬부려 나가는 순간 막을 수가 없죠. 뻗어둬야 되는데 계속 쭉쭉 밀다가 수상전 한번 벌이는 날에는 귀 쪽에 있는 흑돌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가장 조심하셔야 될 것이 어, 이 장면에서 젖혔을 때 같이 젖혀가는 거, 이건 끊음수로 절대 안 된다는 거. 자, 또한 뻗어두는 것도 백이 가만히 호구를 치면, 자, 이 모양은 어, 백이 훨씬 더 좋은 모양입니다. 일단 귀 쪽의 권리도 백한테 더 있죠. 흑 입장에서 두 잔이 후수를 잡는 거니까 나중에 백이 젖혀 있는 것이 백의 권리예요. 그만큼 백의 모양이 좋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뻗어가는 것도 안 되고요. 첫 번째 수로 일단은 상대방이 젖혔을 때 막아가는 이한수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막았을 때 백도 당연히 약점을 지켜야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요. 어, 흑이 둘 수 있는 행마가 한 두어 가지가 있죠. 자, 일단 가장 단순하게 뻗어가는 수 생각할 수가 있고요. 한 칸 뛰는 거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젖혀가는 것은 생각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자, 만일 이렇게 젖혀가는 수, 흑이 생각하는 수는 그거 있죠. 백 보고 이거 받아달라. 뭐 젖혀가든 받아 이렇게 막아서 두든. 자, 이렇게 된다면야 흑의 모양이 약점을 지켜놓거나 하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둬도 마찬가지고요. 흑의 모양이 조금 더 활발하죠. 더 넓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젖혀가면 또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아까 보셨죠? 당장 끊어가는 순간 이렇게 잡아갈 수가 없어요. 찍해야 패망선에서 밀어서 기어이 살아야 되는데 중앙으로 뻗어가더라도 이 싸움은 흑이 좋지 않다는 거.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자, 이 장면에서 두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어요. 뻗던가 한 칸 뛰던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 칸 뛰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요게 뻗어가는 것은 왜 안 되는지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정수는 한 칸 띄어서 두는 수라는 거. 자, 이렇게 한 칸 띄었을 때 백의 다음 수도 호구자리 급소를 두어야겠죠. 자, 호구자리 급소를 두지 않고 바로 변 쪽에 있는 돌을 뭐 제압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흑한테 활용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당장 젖혀서 중앙을 한 방 때리는 거. 자, 이런 활용도 당할 수가 있겠고요. 당장 하지 않더라도 흑이 나중에 다가갔을 때 이 흑돌이 준동하는 맛이 남아있죠. 치받아서 넘어가는 뒷맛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무엇이 문제냐 하면 어, 흑이 선수를 잡는다는 거예요. 자, 위에 기본 정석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자, 요렇게 두었을 때, 자, 이 정석, 원래 기본적인 정석은 흑이 후수를 잡는 정석이거든요. 자, 근데 흑이 한 칸을 띄고 백이 이런 식으로 지켜두면 흑 입장에서 뭐 굳이 받을 필요 없잖아요. 그죠? 자, 흑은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갈 겁니다. 그만큼 뒤쪽에서 약간 젖혀 있는 거를 약간은 당했을지 모르겠지만 초반은 어쨌든 선수를 잡는 게 굉장히 큰 것이잖아요. 자, 그래서 당장 백 입장에서도 음, 당장 이렇게 둘 수는 없고요. 호구자리 급소를 두어야 됩니다. 자, 호구자리 급수를 두었을 때 그 다음 흑 입장에선 손을 뺄 수는 없어요. 손을 빼는 것은 찔렀을 때 끊어지는 약점이 있죠. 뭐 축으로 잡히는 것과 뒤에서 이제 양단수 되는 약점이 있습니다. 당장 뭐 축머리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찔려고 끊어가면은 흑은 괴로운 장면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받아야 되는데, 자, 그냥 꽉 있는 것은 약간 모양이 좀, 좀 둔탁합니다. 상대방이 다가오거나 했을 때 아직 그렇게 완벽하게 살아있는 모양도 아니에요. 나중에 귀를 젖히고 입구자 정도를 두면 아직 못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어, 꽉 이어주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모양으로 입구자, 요렇게 입구자로 지키는 것이 가장 좋은 모양이라고 인공지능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입구자로 지켰을 때, 자, 여기서 끝이냐? 자, 끝이 아니죠. 자, 이 장면에서 백은 이 흑돌 하나를 제압을 해둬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자, 마음 같아서는 백이 요렇게 제압을 해두고 싶지만, 어, 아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초반에? 정석 단계에서 이제 집의 모양, 집의 크기도 약간 중요하지만 선수를 잡아서 다른 곳을 취할 수 있다면 그것이 최고라고 했죠. 자, 백 입장에서 원래는 이 정석의 기본 정석이 흑이 후수를 잡아야 되는데, 자, 백이 요렇게 둔다는 것 자체가, 어, 흑 입, 아유, 백 입장에서는 불만이겠죠. 흑은 이제 선수를 잡아서 어디론가 큰 자리를 갈 겁니다. 자, 백 입장에서도 이거를 좁게 후수로 잡을 수는 없고요. 어떤 식으로든 조금 더 효율적으로 두어야 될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뭐 변 쪽으로 벌려 간다든가, 아니면 뭐 중앙 쪽으로 넓힌다든가, 아니면 계속 압박을 해서 간다든가, 이런 수를 두어야 됩니다. 자, 가장 평, 평범하게 요렇게 지켰다고, 효율적으로 지켰다고 볼게요. 이제는 어, 흑이 뛰어나가더라도, 뛰어나가더라도 같이 충분히 싸워갈 수가 있겠죠. 백 입장에서. 일단 한쪽에 안정적인 돌을 만들어 놨을 테니까요. 자, 이 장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흑의 다음 수 어딜 둬야 되냐면 바로 요 자리가 선수 자리입니다. 요 자리요. 에이아이가 요 자리를 두라고 가리키고 있어요. 자, 요 자리, 요 자리를 두는 것이 왜 선수냐 하면, 어, 백 입장에서 손을 빼면은 이 흑돌 하나가 움직이는 뒷맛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흑돌이 없었을 때는, 없었을 때는 이 흑을 움직일 수 있는 급소 어디일까요? 어, 가장 간단하게 생각한다면 중앙으로 한 칸 뛰어나가는 걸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거는 여전히 백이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별로 좋은 행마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곱마가 될 테니까요. 자, 이런 장면에서는 백이 넘어갈 수 없도록 치받아가는 행마가 좋은 수인데요. 자, 백도 당연히 위쪽으로 뻗어줘야 되고요. 자, 흑도 뛰어나갔을 때, 자, 이 싸움을 흑 입장에서 할 수가 있냐가 문제예요. 자, 백도 어, 어떤 식으로든 삐집고 나가야겠죠. 봉쇄를 당하면은 백이 그야말로 잡힐 테니까. 자, 그 다음 삐집고 나갔을 때 흑 입장에서도 머리를 두들길 테고요. 자, 두들겼을 때 일단 백은 젖혀갈 수는 없습니다. 당장 끊어가는 약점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찍해야 이제 이렇게 붙여가는 수를 둘 거예요. 자, 붙여갔을 때 백이, 아니, 흑이 이 자리를 끊어서 백을 공격할 수는 없죠. 당장에. 왜냐하면 단수를 칠고 뚫어갔을 때 흑한테 뭔가 두터움을 주었지만 백이 공격을 당하진 않습니다. 그죠?
자, 흑 입장에서도 계속 이 백을 공격하려면 이런 식으로 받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받았을 때 백도 호구를 쳐서 모양을 갖춰요. 자, 모양을 갖췄을 때 여기서 이제 흑은 고민이 생깁니다. 이걸 뻗어야 할지, 이 흑도를 뭐 도망을 어떤 식으로든 가야 할지 고민되는 장면이죠. 자, 이거를 도망가자니 한 방 얻어막는 게 너무 크죠. 자, 초반에 요런데 한 대, 한 대 얻어맞는 건 정말 큰 자리입니다. 자, 이었을 때 어떤 식으로든 뭐 모양 갖춰놓으면 정말 백이 더 활발하죠. 누가 봐도 이 흑돌 다섯 점만 곰마로 쫓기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맞을 수 없는데, 그렇다고 이쪽을 막 이렇게 뻗어서 두는 것은, 뻗어서 두는 것은 한 방에 그냥 거의 봉쇄 형식으로 가버리죠. 상당히 위험한 형태죠. 그죠? 자, 그래서 조금 전으로 돌아가서 당장 이 흑돌을 뭔가 움직이는 거는 좋은 수는 아니에요. 뛰어나가는 건 넘어가고 치받아서 두더라도 백도같이 뚫고 나갔을 때 흑 입장에서 좋은 싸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자, 그래서 아까 보셔, 보여드렸죠. 인공지능은 요렇게 날일자로 두는 것을 이제 다음 수로 이제 크게 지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두었을 때 이거는 선수예요. 왜냐하면 백 입장에서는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손을 빼고 어디론가 뭐 큰 자리 견제를 한다거나 하면 이때야말로 정말 치받고 딱 뛰어나갔을 때 거의 봉쇄 수준이죠. 한 방에 초반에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이 바둑은. 자, 이렇게 되면 정말 백 입장에서는 끝이겠죠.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어, 백이 요렇게 날일자 정, 아, 흑이 이렇게 날일자 정도로 중앙쪽으로 띄워놓으면 어떤 식으로든 받아두어야 돼요. 이렇게 받아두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받아두면 이 결과, 자, 이런 결과가 되었을 때 인공지능에서는 어, 흑의 승률이 한 육십일 퍼센트 그 정도 이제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육십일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그 밑에 이제 집수가 적혀 있거든요. 이제 인공지능 보면은. 근데 일 점 일 집, 일 점 이 집 이 정도밖에 차이는 안 나요. 그러니까 엄밀히, 어, 말해서 아마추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둘 때 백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어, 약간이라도 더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자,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상변 쪽에 이렇게 들어가고 똑같이 정석 진행이 되었다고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뛰어나가고 이것도 두 칸 벌림을 하고, 자, 요 장면 위에 모양하고 아래 모양 거의 유사한 형태죠. 백도 이렇게 두 칸 벌려져 있고 상변 쪽도 두 칸 벌려져 있고, 백이 물론 약간 더 두터워진 건 사실이에요. 그죠? 여기는 아직도 흑 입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뒷맛, 밀어갈 수 있는 뒷맛이 이렇게 남아있죠. 자, 그런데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일단 백입, 아, 흑 입장에서는 여기서 선수를 잡았죠. 선수. 물론 위쪽도 선수예요. 그죠? 똑같은 경우입니다. 선수는 똑같은 경우인데 백이 이렇게 두 칸 벌렸었다는 가정하에서요. 이 모양과 아래쪽에 이 날일자 돼 있는 모양 비교해 봤을 때 위쪽에 있는 자장기 쪽에 있는 흑 모양에 비해서 좌하귀 쪽에 있는 흑 모양이 훨씬 더 탄력적이고 발전 가능성이 좋죠. 흑의 승률이 올라간 게 너무나 당연합니다. 자, 비교하시니까 이제 이해하기가 쉬우시죠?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요렇게 두고 받아주면 여기서 요렇게 정석을 진행을 하면 흑 입장에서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가면 된다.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어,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렸죠. 자, 아까 여기서 음, 뻗어두는 건 어떤가? 그것도 아까 살펴보기로 했었죠. 자, 뻗어줬을 때 백 입장에서는 이거를 받아야 될까요? 받지 말아야 될까요? 받아야겠죠. 손 빼고 가는 곳은 어, 아까 그거에 비해서 치받고 이제 뛰어나갔을 때 아까랑은 상황이 약간 다르죠. 자, 백 입장에서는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받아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뭔가 또 똑같이 이렇게 활용을 할 수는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순간에 이 흑을 손을 뺄 수 있냐가 문제입니다. 아까 이 돌이 여기 있을 때는 손을 뺄 수가 있었어요. 모양이 탄력적이고 변 쪽으로 한 칸이라도 벌려져 있기 때문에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그죠? 자, 근데 이 돌이 여기 있을 때는 현실적으로 손을 빼기가 어려워요. 손을 빼고 어디론가 큰 자리를 가기에는 백이 다가왔을 때 아직 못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그죠? 뭐 입구자로 두든 붙여가든 뭐 젖히고 이쪽을 뻗고 호구 같은 거 뭐 이렇게 지켜뒀다고 했을 때 아직도 살아 이제 모양을 갖춰야 되는 형태고요. 이제 백도 뭐 당장 이 돌을 막 공격을 하진 않겠죠. 당장 공격하지 않고 천천히 벌림 같은 걸 통해서 계속 압박을 해갈 겁니다. 자, 결론은 아직 귀 쪽에 있는 흑돌이 못 살아 있다는 거. 지금 보시면은 젖히는 거 받아야 되고요. 입구자만 둬도 못 살아있는 형태죠. 곰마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렇게 한 칸 띄지 않고 요렇게 두는 것은 어, 백이 다가왔을 때 곰마가 되기 때문에 손을 빼기가 어렵다는 거. 어떤 식으로든 받아둬야 돼요. 뭐 날일자가 됐든 눈목자가 됐든 두 칸이 됐든 뭐 때에 따라서는 한 칸이 됐든 손을 빼기가 어렵다는 거. 자, 그래서 초반에 요렇게 잇고 두었을 때 뻗는 거보다는 한 칸 띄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모양이다. 이해되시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가볍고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장면에서 기본 정석은 뻗어가는 건데 귀 쪽으로 젖히는 변칙수를 두어왔다. 자, 이럴 때는 첫 번째 수로 일단 막아야 되고요. 자, 이었을 때 절대 조심할 것이 젖혀가는 수는 끊어지는 수 때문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뻗는 것은 제압을 당했을 때 역시나 후수를 당하기 때문에 좋지 않다. 한 칸 뛰는 게 좋은 모양이고요.
아, 백도 호구자리 급수를 두었을 때 입구자로 지키고요. 자, 지켰을 때, 자, 백 입장에서는 음, 잡자니 선수를 흑한테 빼앗겨서 흑이 큰 자리를 갈 테고요. 뭔가 효율적으로 지키는 한이 있더라도 이렇게 중앙으로 날일자가 두는 수가 좋은 수라서요. 결국은 잡아주어야 되는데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가서 이건 흑이 대만족을 하는 정석이 된다. 자, 결론은 백 입장에서 젖혀가는 변칙수를 쓰는 것은 좋지가 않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화점 한칸협공에서 나오는 변칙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